자, 이번 시간에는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의 극한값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라는 것은 뭐 예를 들어서 x가 무한대로 갈 때 x제곱 마이너스 x 이런 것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x제곱 마이너스 x 해보면 얘는 무한대로 가고 얘도 무한대로 가는데 이 차가 일 차에 비해서 월등히 증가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얘는 무한대로 가겠죠. 얘는 없는 것과 마찬가지겠죠. x가 무한대로 가다 보면. 자, 이런 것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고요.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은 보통 x가 무한대로 갈 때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데, 자, 루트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x, 자, 이런 식입니다. 자, 지금 이 문제에서 보면 이놈이나 이놈이나 모두 무한대로 가고 있고요. 일 차죠. 얘도 일 차입니다. 이 차지만 루트를 쓰고 있으니까 일 차죠. 그래서 같은 증가 속도인데 뺐을 때 얼마가 남겠느냐, 남는 찌꺼기는 무엇이냐, 그것을 결정하는 것이 바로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입니다. 그래서 x가 무한대로 갈 때 이런 유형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유형은 예, 유리화를 시켜주겠죠. 유리화. 합차 공식을 이용해야 되니까 플러스를 분자 분모에 똑같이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은 이렇게 유리화를 시켜주면, 자, 분자가 이거의 제곱, 즉 x제곱 플러스 x가 되고요. 요거의 제곱을 빼는 거니까 결국은 분자에는 x만 남게 되겠죠. 이 분모에는 루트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x가 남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분모의 무한대분의 무한대꼴로 변형이 됐죠. 그러면은 우리가 분모의 최고차항인 x로 나눠주면 되겠습니다. 자, x로 나누고요. 여기도 x로 나눠주고, 자, 여기도 x로 나눠주는데 루트 안으로 넣어야 되니까 루트 x제곱으로 나눠주는 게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요거는 루트의 x제곱분의 x제곱 플러스 x분의 x제곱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약분이 돼서 x분의 일이 되죠. 그래서 얘는 일이 되고요. 얘도 일이 되고, 얘는 x분의 일이니까 영으로 갈 겁니다. 얘도 일이 되고요.
따라서 일 플러스 일분의 일, 즉 이분의 일이라는 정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보통 루트를 쓰고 나오는데 우리가 유리화를 통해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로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꼴을 하나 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이 좀 어려워하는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루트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 플러스 x. 자, 보기에는 무한대 플러스 무한대 꼴 같지만 x가 여기서 음수입니다. 따라서 얘는 양수지만, 얘는 양수지만 얘는 음수가 되겠죠. 따라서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어, 좀 헷갈리니까 x를 마이너스 t라고 치환을 합니다. 그렇다면 얘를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 limit, 자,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니까 t는 부호가 바뀌니까 무한대로 가겠죠. 그리고 얘들을 t에 관해서 풀어주면 x 대신 마이너스 t를 대입하면 t제곱이 되고요. 여기는 x 대신 마이너스 t를 대입하니까 플러스 이티 플러스 이가 될 거고요. 여기는 x 대신 t를 대입하면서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아까 풀었던 것처럼 똑같이 유리화를 시켜주겠죠. t제곱 플러스 이티 플러스 이 플러스 t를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자, 요걸 제곱하면 t제곱 플러스 이티 플러스 이가 되고 마이너스 t제곱이 되고요. 자, 아래는 t제곱 플러스 이티 플러스 이 플러스 t가 됩니다. 여기서 t제곱이 소거가 되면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로 변형이 됐습니다. 그러면 분모의 최고차항인 t로 각변을 나누면 되겠죠. 자, t로 각변을 나누면 자, t가 루트 안으로 들어가게 되겠죠. 그래서 t제곱이 될 겁니다. 자, 여기도 각변을 t로 나눠주는 거죠. 자, 그럼 t분의 이는 영으로 갈 거고요. 얘는 영으로 가고 얘도 영으로 갈 겁니다. 그렇다면은 루트 안에 일이 남고 얘도 일이고 분자는 이가 남으니까 정답은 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에는 무한대 곱하기 영꼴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특별한 유형은 아니고요. 요런 유형은 어떤 통분이나 유리화를 통해서 영분의 영꼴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x가 영으로 갈 때, 자, 여기서 보시면 x분의 일, 분자가 고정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x가 한없이 작아지면 얘는 무한대로 가겠죠. 자, 이 괄호 안에를 보시면 x가 영으로 갈 때 얘는 일로 가겠죠. 그래서 일 빼기 일은 영으로 갑니다. 따라서 이런 것이 무한대 곱하기 영꼴이 되겠습니다. 자, 이럴 때는 이 분모를 영으로 만드는 이 x라는 인수가 약분이 되어야지 해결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괄호 안에를 통분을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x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되고요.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될 겁니다. 그럼 x 플러스 일의 제곱이라는 것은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일에서 이걸 빼면은 소거가 되겠죠. 따라서 이걸 정리해서 다시 써보면 x는 영으로 갈 때 분모는 x 곱하기 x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되고 얘는 마이너스가 붙어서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죠. 여기서 x를 밖으로 뺄 수가 있죠. x를 밖으로 빼면 마이너스 x에 x 플러스 이가 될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x가 약분이 되면서 우리가 이 극한값을 구할 수 있는 거죠. 따라서 이제 x에다가 영을 대입하면 분모는 일이 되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이가 되면서 마이너스 이라는 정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한대 곱하기 영꼴은 통분이나 유리화를 통해서 영분의 영꼴로 바뀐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분모를 영으로 만드는 인수가 약분이 되면서 해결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